개노답!
개노답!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 그리고 고래 패밀리입니다. 오늘 드디어, 오늘 몇 화인 줄 알아?
아유, 제가 하도 많이 빠져갖고 몇 화인지.
아, 맞다. 아, 맞다. 나 오른쪽에 수영인 줄 알았어.
<laughs> 나 갑자기 수영이 될 뻔.
아, 저희 저퍼리가 네, 현재 지금 손가락 부상으로
아, 수영이.
<laughs> 손부.
인해서 참석을 못하고 대신에 시즌1의 주인공 홍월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원조 찐빠죠, 원조 찐빠.
<laughs> 원찐빠, 개찐빠.
간만에 시즌1 주인공 두 명과 함께하는 시즌1 때로 돌아가는, 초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개노답
<laughs> 시즌 1이 돼버렸어.
네.
삼형제. 오늘의 1일 PD 박내 모였습니다.
와.
오늘의 게임 그리고 벌칙 미션은 무엇입니까? 박냄?
오늘의 게임은 요즘 모바일 게임에서 핫하고 있는 세븐나이츠입니다.
시원하네.
세븐나이츠 나온 지 한 1년 넘었지 않나?
2년 정도 됐을 거예요.
3년 되지 않았어요? 3년?
아니 2년이나 됐는데 어떻게 지금까지 핫할 수 있나?
그만큼 탄탄한 스토리와 많은 영웅들이 있기 때문에.
네요.
뭐죠? 세븐나이츠한테 돈 받았나요?
아닙니다.
아니, 돈 받으셨네.
<laughs>
아닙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그렇죠.
사실 개노답 삼형제 댓글에서 많이 이 세븐나이츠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세븐나이츠 꼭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1일 PD 박냄이 세븐나이츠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야. 어떤 게요?
세나 점핑 이벤트? 중앙에 소환권죠?
이벤트 하네? 잠시만요. 전체 보상?
더 이벤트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세븐나이츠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약간이라도 도와주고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해서 진행하는 이벤트로서 28일 동안 엄청난 아이템을 줍니다.
오? 와, 뭔데 이거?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게임이 오픈한 지 2년이 됐는데
오.
네.
2년 동안 한 사람이랑 지금 처음 시작한 사람이 진입 장벽이 되게 높잖아. 이게 갭이
네.
예.
크니까 이 갭을 좀 줄이라고 육성, 무기, 방어구, 영웅, 와, 그러니까 육성을 그냥 퍼다 주는, 맞죠?
따라잡을 수 없죠. 싹을 싹싹.
네.
그런 이벤트군요. 아, 그래서 점핑 이벤트구나. 이건 그냥 30일 동안 다 받을 수 있는 거야, 이 30일 동안?
네, 약간의 간단한 미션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어요.
나나?
그러니까 언제 시작하든 상관은 없고.
네.
세븐나이츠 점핑 이벤트 있으면 나도 할만하겠다. 여러분도 한번 세븐나이츠 깔아서 점핑 이벤트로 도전해보세요. 고수들에게. 예, 진입 장벽이 상당히 낮아졌기 때문에 할만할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뭐죠?
오늘의 미션은 결투장에서 무려 5연승을 하면 됩니다. 만약 거기서 실패할 경우 약간의 벌칙이 주어지는데, 이번 벌칙은 서울 코믹월드에 가서 코스프레를 하는 겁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에?
아니, 태어나서 서울 코믹월드는 처음 들어보는데 그 코스프레를 하라고.
지금 코스프레를 하라고?
<laughs>
진짜.
아이, 못 먹습니다. 그 울산꾼이 그렇게 안 봤는데 귀엽고 저런 일을 벌이는구나.
서울 코믹 월드라면은 일본 문물의 그 대축제, 그죠?
네, 그런
야, 서울에서 열리는
눈물의 대축제요.
코스프레하고 막, 그죠?
동인지.
동인지 그런 장소에서 우리가 세븐나이츠 영웅 캐릭터 코스프레를 한다? 그겁니까 벌칙이?
네.
아니, 만약에 우리가 성공하면 너가 할 거야? 할 수 있어요? 코스프레?
그건 성공하셔야 돼요.
아, 쟤 저렇게 자신감 있게 나오면.
제가 세븐나이츠를 해본 경험으로 지금 저 녀석 등급으로는 이길 확률이 조금 많이 적어요.
아, 진짜. 아, 지금 박냄 아이디를 빌렸기 때문에 박냄 아이디로 결투장 5연승 얘기하는 거죠.
아, 이제 이기면 되지 우리가.
5연승.
네.
좋습니다. 한번 해보죠. 자, 울산큰고래 개노답 삼형제 시즌2 핵노답 삼형제 세븐나이츠 편
네.
이야.
코스프레.
결투장 5연승 하기.
네. 실패하면 세나 코스프레.
실패하면 서코에서 세븐나이츠 코스프레. 야, 근데 왜 점점 벌칙이 이렇게 막강해지냐.
<laughs>
아, 막 어디서 뛰어내려라 할 거 아니야? 갑시다.
오케이.
예. 개노다.
자, 그러면 결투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듣기로 이번에 신영웅이 나왔어요.
예. 신영웅이요.
네, 그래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내 거 아니니까. <laughs>
400개 있으니까 하나 뽑으시네.
이거 멜키르하고 그 뭐지?
클로에.
클로에. 자, 둘 중에 하나 나오면 그냥 바로 가죠. 자, 갑시다.
고.
고! 자, 멜키르나 과연 오, 다섯 개!
오! 천천히. 아니, 썩은 거부터.
아, 썩은 거란 이것도 나름 응? 썩었네.
아, 썩은.
짠!
에스파다, 레이, 빅토리아, 마르.
멜키르 아니면 짠! 짠! 짠!
오, 클로에!
오! 야, 클로에 바로 뜨네.
야, 얼마나.
야, 아, 멜키르 대신에 클로에 떴습니다. 클로에.
못 믿어서 못
클로에. 오. 자, 저희가 클로에 등급 up 시키고
예.
쩐다.
어느 정도 이제 결장에서 싸울 수 있을 만큼 저희가 키웠습니다. 방금 뽑은 클로에를.
네네.
어허.
키우는 것도 되게 금방이네.
야.
자, 결투장을 누르겠습니다.
자, 결투장으로 들어가면,
네, 여기서 준비하기?
예, 준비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승률이 44%네? 여기서 5연승 하라고?
굉장히 불안한 숫자. 굉장히 불안한 숫자야.
야, 저기 승리 횟수가 8승이고 패배 횟수가 10회인데요.
아, 너무 지네.
얘도 연승을 못했어.
연승 1회인데요, 지금.
자, 이거를 어떻게 맞춰야 돼요? 저 덱을 잘 모르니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영화.
뭐뭐 넣어야 되는지.
요즘 결투장에서 옛말이지만 필수 캐릭터는 델론즈가 필수입니다.
네. 델론즈 넣고, 델론즈 팀 배치 1에다가?
델론즈
5에다가
아, 5에다가.
5에다가
5는 뭡니까?
진영이 있는데 지금 여기 후방 한 명이,
아, 후방 한 명이 공격력 120% 상승. 그리고 전방에다가 사람 4명 놔둬갖고, 그니까 몸빵 쳐라 이거구나.
예, 예, 몸빵
아, 게임이 이렇게 진영에 따라서 능력치가 달라지는구나.
농구예요, 농구.
아, 신기하다.
농구.
오케이.
바스켓네, 바스켓.
자, 그 다음은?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캐를 넣으시는 건 어떤가요?
아, 그 클로에.
클로에를
아, 클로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네.
오, 오.
오.
<laughs>
봐봐, 좋아할 줄 알았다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스킬 한번 보자. 지속 스킬이 있다. 고향의 은혜.
고양이 은혜.
자신에게 모든 피해에 대한 데미지 감소 50% 효과가 부여됩니다. 오. 그다음 사용 스킬.
돈 많네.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의 80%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청소 시간. 죽은 아군 한 명의 생명을 3턴간 연장시키며 3턴째 죽습니다. 오.
화려한 식사?
와, 150%만큼 회복시킨다. 마법력의 150%. 좋습니다. 클로에 넣고
얘 좀 단단해 보입니다, 에반.
에반?
네, 에반을 넣으시면 됩니다.
에반.
오.
오, 잘생겼어.
우리의 방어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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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얘 이쁘다, 얘 이쁘다.
자, 그 다음에 뭐 넣지?
우와.
오, 예.
네, 주인공 2명 넣으시면 됩니다.
<laughs>
주인공 2명.
주인공 2명?
아, 얘가 주인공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에반 카일? 주인공이야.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마지막 하나.
제이브를 넣으시면 됩니다.
제이브.
제이브 여기 있네요.
제이브. 이거 박냄 프로필 사진 아니야?
위에 둘리가 있어요.
오.
둘. <laughs> 공룡이 용인데 공룡으로 표시됐어.
용인데, 야, 그래도. 됐어. 오케이, 좋습니다. 이게 지금 완벽한 거지. 자, 도전해볼까, 그러면? 자, 신캐 클로에가 함께하는 결투장 5연승 하기. 오늘은 나 말고, 아, 너는 최후의 보배로 시키고 가자. 왈도쿤 도전합니다. 첫 번째 도전. 버카.
<laughs> 아, 내가 복하구만.
아, 근데 이거 5연승 하기라는 게 너가 이기고, 아, 너가 두 번 이겨.
네. 네.
그리고 나한테 넘기면 2연승 그대로 이어가는 걸로. 오케이?
아. 뭐야, 누구세요?
얘가 바로 셰인입니다.
깜짝이야. 아, 왜 수영복을 입고 있어, 얘가.
오.
좋아.
자.
좋아.
자, 일단 저 팀은 공백이네요, 공백.
뭔가요?
자, 델론즈의 사신 들어왔어요.
아니, 저 한 방에 죽었는데요?
신캐가 그냥 바로 뒤졌, 그냥 가셨는데요.
신캐가 벌써 죽었어? 아, 안 되는데.
제발.
와, 이거 되게 화려하다.
사슬이 무서운데.
아, 카일이 조금 무서운데 많이.
사신의 심판. 얘가 누구지?
얘가 그 델론즈.
델론즈요, 델론즈.
델론즈.
과연
아, 별로 안 깎였어. 쟤 체력 찼다. 어?
어떻게 이겨, 이걸?
아! 잠시만, 2명 남았는데?
<laughs>
<laughs> 처참히 무너진다.
용의 분노. 야!
쎄.
2명 잡았어, 2명 잡았어.
아, 좀만 더. 안 돼!
안 돼!
아! 안 깎였어, 안 깎였어, 안 깎였어.
자, 과연
이놈들아, 너희.
에반 남았다, 에반 남았다.
에바는
아, 에반.
아, 이거 에바야.
아니, 토니.
사신나무. 아!
토니 안 끝나, 얘가.
손도 쓰지 못하고 털려버렸다.
야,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습니까? 아니, 애들이 내가 보기도 전에 콤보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이거 운빨이네,
날리는데.
야, 우리가
운빨. 아, 이거 그러면 컨트롤이 아니라 그건 뭐야? 덱을 잘 놔두는 거?
네.
이거 약간 그런 거네, 그 전략?
전략이네. 머리
전략인데.
전략?
쓰는 거네.
아, 이거 방금 튜토리얼입니다. 한번 해본 거죠, 그죠?
네, 맞아요.
다시 한번 전략을 짜보자.
네, 델론.
어? 델론즈 얘가 공격을 해야 되지, 그지?
예.
네.
어? 아주 좋아, 훌륭해.
좋아.
자, 그 다음에 얘 에반 좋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에반 방어,
방어 나쁘지 않아.
잘생겼어, 나쁘지 않아.
방어 잘하고 있어.
그 다음에
예뻐, 예뻐, 예뻐.
얘는
카린
어린 양에게 평온을.
체력 회복시켜주는 거야.
체력 회복시키는 거구나.
아, 후방 지원해줘야 돼. 얘는 후방에 있어야 돼.
후방 지원. 그 다음에 제이브.
후방주의. 오케이.
제이브 5인 공격이 아주 강력한 놈입니다.
제이브는 뭐 하는 애야? 아, 5인 공격 강력하고. 얘는 뭐 하는 애야? 클로에.
<laughs> 신캐입니다.
아, 그냥 애정캐, 애정캐.
그냥 신기해.
아, 얘는 지휘소 효과가 적에게 오는 데미지 50% 감소네.
얘도 후방에 있어야겠네.
얘 좋네, 얘도. 아니, 얘가 아직 지금 방어구가 좀 덜 있어갖고 잘 죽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거 같다. 아, 얘. 하지만 얘를 넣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응? 그래야 의미가 있지. 우리가 지금 방금 뽑은 거잖아. 얘를 버릴 수 없어.
카린을 빼고 크리스를 넣으시면
아, 카린을 빼고 크리스.
카린을 빼고 크리스를 넣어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크리스. 아, 크리스 뭐 하는 친구야?
오, 뭐야.
지옥으로 초대하마. 야, 지옥으로 초대를 하네.
우와, 지옥으로 초대.
지옥 가자.
<laughs> 지옥의 힘으로 죽은 아군 전체를 두 턴간 불사상태로
아.
오.
만들고. 와, 죽여버리네 그냥. 아주 가자. 해보자. 야, 해보자. 파이팅, 파이팅.
해보고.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오케이, 가자. 아, 이거 잡는 사람에 따라 다른 거야. 잡는 사람에 따라서. 오케이.
아.
자동 스킬이지? 내가 누르면 안 돼, 스킬을?
예, 못 누릅니다.
아, 못 눌러?
누를 때마다 여기는 자동 모드가 지금.
아, 자동 모드만 지원하는구나. 오케이, 그러면 지금 응원할 수밖에 없네. 죽음의 일격!
야, 에반
아니야, 얼마 안 깎여. 에반, 설마!
주인공이야.
에반, 살아.
죽었어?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주인공이야, 주인공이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지금.
죽음의 일격, 가자! 하타! 왜 영치 깎여? 왜 안 깎이는 거야? 아, 진짜?
들어와.
오, 용민 설화?
우와, 와. 오, 뭐야.
와, 미쳤다.
듀오? 듀오 거의 끝내 갖고 살아가면
우와. 균형의 방패.
오.
사신의 심판? 이거 너무 세긴데?
이길 수 있을까?
버틸 수 있을까? 에반 죽는 거 아니야?
아, 살았다.
아, 클로에 죽었다. 클로에 죽었다.
에고가 가셨네.
사신의 심판. 좋아, 여기서 하나 죽을 거야.
죽어라, 죽어라! 아, 두 명 보내서.
오! 오, 좋아. 두 명 보냈어.
뭐야, 살아났는데?
두 명 보냈어.
두 명 부활했어요.
살아.
부활했어요.
뭐야?
좋아, 크리스. 어둠의 속삭임.
그냥. 별 소용 없었던 것 같아.
아, 치칙.
아,
아, 쟤 또 하네.
또 쇠약에. 아.
아, 저주 걸렸어. 자, 파멸의 소나기.
야, 진화합니다.
진화. 아, 이게 변신하는 거야, 이게?
변신이구나, 변신. 예.
여기서 오, 사신의 심판.
자신의 심판. 더 강력해진 거.
제발. 쓱.
하하.
아, 왜 이렇게 많이 안 깎이냐?
왜 안 따이죠?
박냄의 대기 문제가 아니야, 이거? 하하.
오, 에반.
복수의 날개 에반.
뭐야.
2000의 데미지를!
우와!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아, 저도 사신의 심판, 제발! 제발! 오, 버텼다, 버텼다.
오, 버텼고.
버텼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우리 팀 사신나무 이거 많이, 많이 깎일 것 같은데?
아, 세 번 모여 해버렸다.
아, 세 번 무효화.
뭐야.
뭐야,
오! 야, 이깁니다. 이거 이깁니다.
과연.
자, 마지막 막타 둘 남았어요. 어둠의 일격.
오, 일단!
아!
야, 지겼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내가 잡으니까
덱 이대로 가실 건가요, 또?
다 바꿔야 돼?
이게 랜덤으로 상대가 결정되긴 하는데.
어. 아, 진짜? 그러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아, 근데 문제가 넣을 만한 게 또 없다.
덱을 또 바꿔야 돼? 어. 없다. 그러면 클로에 대신에 다른 애 한번 넣어볼까?
클로
아, 얘가 지금 이 덜 커져가지고 얘가 좀 덜 컸어.
봅시다.
다 키우면 진짜 셀 것 같은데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얘가 좀 덜 컸으니까 카린 한번 넣어보죠.
카린으로
카린이 좀 버티겠지 그래도. 좋습니다. 카린 넣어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금 1연승. 오케이.
1연승.
이거 지면 바로 터치야.
예.
오, 뭐야.
왔다, 야.
오케이.
아, 꺼져?
아.
와. 아, 이 자리는 항상 많이 깎이네. 클로에가.
오, 뭐야. 우와.
와, 쟤네.
우와, 뭐야.
독꽃대기야 뭐야?
별로 안 깎였어, 별로 안 깎였어. 우리 차례다. 회복!
회복.
아, 카린 나이스. 아, 이쁜이 나이스. 일도 천하여?
오, 뭔데?
흩날려라.
한 번에?
천번에? 별로 안, 어둠의 일격. 아, 나이스.
어두워, 어두워.
잘한다, 잘한다.
이건 좀 많이 깎일 것 같은데.
아, 사슬 싫어요. 안 돼.
아, 사슬 아, 크리스 죽어버렸어.
결국 여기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네.
아, 살아나는데?
다시 살아났어. 자, 분노의 일격 들어갔습니다. 아, 별로 데미지 많이 못 매갖고. 아, 또 사신의 심판은 또 애매하죠. 아, 이렇게 또 셋밖에 안 남습니까?
지금 카린이 크리스 살릴 각이고요.
아, 카린이 죽었어요. 크리스 살리면 돼, 살리면 돼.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와우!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살리도 전에 죽여버리네.
아, 저쪽 델론즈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 많이 먹었잖아. 자, 에반이랑 델론즈 하나씩 나옵니다. 자, 델론즈 나이스!
오! 델론즈 간다!
나이스.
아!
지옥 가버리고요.
좋아, 좋아. 계속 잼 날린다.
아이.
<coughs> 이거 얼마나 쓸지? 에반한테?
고래와 버텼어.
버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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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어. 아, 안 돼, 델론! 아. 자, 이거 여기서 끝내지.
델론즈가 남았습니다.
델론즈 제발. 제발. 자, 변신하고!
과연?
여기서!
아, 여기까지입니다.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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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고.
버티고.
여기서 한 방에 끝내야 돼. 자, 델론즈.
야!
가라!
아! 그래도 무효화 파괴가 있었어.
와, 뭐야.
한 번만. 핫!
오, 이거. 와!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와, 와, 이거.
야, 세나, 꿀잼이다, 이거.
야, 대박이다. <laughs>
와, 이거 진짜 똥줄타네.
이게 이길 줄.
와. 아, 이게 이 자리, 이 카린 자리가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였어.
약간
저 자리를 바꾸죠. 자리를.
자리를 바꾸자고?
예. 에반 자리를 이제 하고.
예. 카린을 위로 한번 해보자.
넣어버리고.
좋아, 한번 이대로 가보죠.
과연?
자, 2연승째.
자, 일단
아, 얘네 세 보이는데?
공대기고요, 일단.
공대. 우리는 지금 방대기죠? 방대기?
아니요, 방대기라기 보기에는 그냥 평균이라고 보면.
그냥 덱, 평균 덱. 뭐야? 우와!
아,
레굴루스? 우와!
뭔 별자리로 때려, 왜?
죽음의 일격. 썰어. 아. <coughs> 뭐야?
자, 일단 린 저거 한 대만 맞으면 죽는다.
오케이, 무효화. 뭐지 이거?
오, 쓸데없는.
사실의 심판. 썰어라!
아, 과연?
썰어라! 맞춰요!
한 명 보냈고.
보냈어요, 보냈어. 아, 침묵 걸렸어.
얘들도 사신의 심판. 리코.
아, 제발. 오!
잠시만.
오! 카린을 여기서 치료해야 되는데? 크리스 죽었어.
아유.
그렇지, 회복! 나이스. 델론즈 회복, 나이스. 델론즈만 살면 돼. 아, 크리스 안 죽었네.
크리스는 한 번 부활하.
아, 한번 부활했구나. 어둠의 일격!
어둠의 일격. 오!
우와! 크리스! 갓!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유성우.
네모.
와!
사자다리.
사자자리! 아, 멋있기만 해, 멋있기만 해.
멋있기만 해, 멋있기만 해.
아, 크리스 죽었다.
노컬리야.
소생!
오!
야!
아, 이거
어둠의 속삭임, 크리스.
과연?
아, 무효화 시켰고요.
야, 너 친구 없냐?
한 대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야, 네 친구
파멸의 소나기! 자, 여기서 변신하고
라고 과연 스킬 바로 쓸 것인지.
바로 쓰면 끝난다. 바로 쓰면 끝난다. 썼다, 썼다!
야, 썼다! 아, 님, 딱!
자, 3연승 슥!
야.
따! 뭐야, 좀 남았네, 좀 남았네.
아이, 그래 맞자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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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린 죽였다.
이거 맞자지.
와.
설마.
잘 뭐했어, 뭐했어.
아, 버티다. 오예, 승리했다.
용의 분노. 아, 3연승.
이거 방님 이거 다리 떨리는 소리 들린다.
방에 마야.
쟤 카린 시켜야겠다. 얘 시켜야겠다.
아, 세븐나이츠가 이런 재미구나.
지금
와, 끝났다, 끝났다.
승리하는 거야?
야, 이거 승민이까지 안 가겠다.
야,
어? 한 번 더 이대로 가. 아, 지금 기세 좋을 때 한번 가야지, 계속.
이대로
어?
이대로 좋을 때 한번 가.
기세 좋을 때 계속 가야지.
지금 하나 남았어.
아, 지금 별론데, 상대 지금 점수 별론데?
이거 이기겠는데 이거.
이번에 이기겠는데? 4연승 가겠는데?
근데 이게 점수 별로여도 100 상성이 있어갖고.
네. 아, 상성이.
채찍질, 채찍질.
아,
두 번, 두 번, 두 번 먹어.
아니야, 회복하면 돼. 회복하면 돼. 얘네 왜 이렇게 많이 때리니? 아, 응, 무시.
무시, 응, 안 아파?
<laughs> 영커.
때린 거야? 더 크게 때려봐.
자, 회복. 아, 자, 힐 줬고요.
자가 회복.
아, 이거 아픈데. 이거 아픈데. 이거 아픈데.
아,
득.
버섯.
와, 카린 죽어. 아, 살아났고.
한 번 더 부활, 한 번 더 부활.
아, 또 죽이네. 씨. 한번 해봐. <laughs> 좀비야, 좀비.
카리 안에 불사바지 있어갖고 한 번 더 부활.
아.
델로즈 갔다.
델론즈 죽었다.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우리가 너무.
야, 이 너무.
어? 이거. 어? 분노. 왜 안 깎이지?
아, 제이브 각.
아.
아, 크리스까지.
아. 아.
아,
아.
이게 말이 되나요?
안 돼!
이게 말이 돼요?
아, 3연승. 아.
3연승에서 떨어졌어.
아.
무슨 기세 탈 때야.
아.
기세 탈 때 멈추는 게 낫어.
<laughs> 이게 도박이 위험해, 이래서. 이게 딴다고 계속하면 안 돼.
아이씨, 도박. 아, 도박이 너무
여기
너무
위험하네.
바꿨어야 됐어.
가버렸네.
아, 잠깐만. 그러면은 우리 대부호 클로에 한번 넣어보자 다시. 그리고 카린을 빼. 카린한테 있는 아이템을 주면 안 돼?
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바뀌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바뀌는 게 없다.
아니면 지원캐 없이 그냥 바로 공격캐로만?
공격해?
예.
공격해 하나 더 있어?
방금 적팀에 아주 날뛰었던 얘를 넣는 거 어떻습니까?
카일? 얘가 날뛰었어?
얘가 채찍질 하더라고요.
상대팀이 채찍 갖고 오지게 때렸던 애가 얘.
아, 여기에 갑바 있는 애들이 더 낫지 않을까? 여기 방어형.
갑바를 넣을까요? 아니면은 얘를 넣는 거 어떻습니까? 이
방어형.
사자 아저씨.
사자형.
사자왕이다, 사자왕.
오, 좋아, 좋아.
사자형을 여기다 놔두는 거 어때요?
여기
에반이랑 바꿔서.
바꿔서? 에반이 왜 위로 가야 돼?
근데 얘 스킬을 보면은 이 스킬이 적구 전체, 아군 전체에게 보호막 3000을 걸어줍니다. 근데 에반은 자기 혼자 산다고 혼자 3000을 먹어요.
주인공이라서 그래.
아, 이기적이네.
주인공이라서 그래.
역시 주인공 버프.
이기적인 놈이 혼자
주인공.
자, 오늘의 와일드카드.
해먹어요.
아,
5연승 바로 갈 수 있는지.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자.
가요?
Go go, go.
정말 가요? 예.
와, 뭐야? 파괴승 있어? 뭐야? 날아다녀.
마덱인데 얘네들?
기자 사자왕 버티고 있어?
오, 역시 갑바 세.
뭐야? 오, 얘 뭐야? 오, 뭐야?
야! 저 캐릭터 뭐야?
뭐야? 왜 운석을 떨어뜨려?
예.
방금 이 캐릭터 뭐야?
무사왕입니다. 무사왕.
아.
도발했어? 유혹한다?
와, 구미호야?
지금 계속 털리는.
얘네 왜 이렇게 자꾸 공격해? 아, 그만해!
아니 왜 계속 공격을 하세요?
아.
저거 보호막 3000.
보호막 3000.
이번 공격은 막았다.
그만 때려라.
그만해.
우리 공격을 못한다.
울부짖는 방패!
야, 자 때려라.
때려라!
아, 역시.
데미지가 약하다.
이게 안 들어가네.
근데 멋있다. 사자만 때리네 이거.
아, 이거 아픈데.
이거 너무 세 이거.
이거 아픈데. 아픈데! 아. 아.
이걸로 보내버려. 한 명밖에 못
아.
보냈다, 보냈다, 한 명 보냈다.
보내. 아니야, 다시 부활해.
아, 제발. 아, 그만.
안돼, 안돼, 크리스 안된다, 야, 안돼.
안돼 이놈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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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괴롭혀라 우리 애들.
델론즈 뭐하냐. 델론즈 좀 때려라, 우리 팀 델론즈.
지금 델론즈 그 침묵 걸려 스킬을 못 써요.
아, 델론즈가 때려야 되는데. 아, 델론즈 죽었어.
아니 이대로 바로 털리는 건 아니겠지?
아, 이게 털털 털리냐. 아, 뭐야 이게. 안 돼.
아니, 그만 때려! 아, 진짜 너무하네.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그냥 싸우려고.
아니 공격을 못해서.
자비가 없네. 자비 좀 해주세요.
아.
아, 뭔 별빛이야. 우리가 죽게 생겼구만.
와.
와, 에반 한 명밖에 안 살아남은 거야?
이거 이쁘다.
얘가 제일 세. 얘가 종말의 영면.
와. 와, 진짜 종말의 영면.
야, 데미지는 약한데.
이놈들아, 주인공 버프 모르냐? 와, 눈별.
와.
야, 항상 레이저에서.
야, 너 잘하는 거 맞아? 야, 조용히 더 잘하는데?
아, 야, 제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저희에게 신캐 멜키르가 없어서 그래요. 멜키르가 공격해지.
예.
아, 마법형.
마법형입니다.
아무튼 멜키르가 떴어야 됐는데, 아, 클로에도 나쁘지 않은데, 아, 멜키르 클로에 여러분들이 멜키르 직접 뽑아가지고, 아니 그거 아까 점핑 이벤트 하셔가지고 그 멜키르 선택권 있나 나중에?
애정으로 키우는 것 같아요, 걔는.
아니요, 멜키르는 출석 체크를 해야 돼요.
아, 출석 체크로 열심히 출석 체크 하셔가지고 멜키르나 클로에 뽑아서 한번, 예, 해보시기 바랍니다.
28일.
아, 잠깐만, 근데 실패했네.
예.
그러면 우리 서코 가서 코스프레 하는 거야?
해야 돼요.
저기 PD가 웃고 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정신 차려. 자, 개노답 삼형제 시즌2 핵노답 삼형제 세븐나이츠 편.
네. 그래요.
아, 세븐나이츠 진짜 재밌네요.
예.
오늘 처음 해봤는데, 아, 이런 맛이 있구나.
<laughs> 긴장하는.
결투장 5연승 하기 실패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벌칙 서울 코믹월드에서 세븐나이츠 코스프레. 야, 뭐 할래?
뭐하냐고 우리가.
야, 잠깐만 한번 골라보자.
쉬운 걸로 합시다, 쉬운 걸로. 이왕 하는 거.
아, 진짜 다 너무 화려한데?
아니, 너무 다 잘생기긴 했어. 우리 얼굴에 어울리지 않아, 얘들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이거 하자!
이거 쉬워 보인다.
<laughs> 잠시만요.
이거 대충 쫄쫄이 입고 머리 이런 것도, 아니 이거 하반신에 이런 거 다 입고 그나마 제일 낫잖아.
나이가 먹는다고 해요.
아니 그나마 제일 낫잖아, 불의 원소.
쫄쫄이 입는 게 나이값 하는 거예요?
아니 야 우리가 이런 게 가능할 것 같아?
됐어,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자, 저희 서울 코믹월드가 세븐나이츠 코스프레 불의 원소, 물의 원소 하겠습니다.
예, 불의 원소, 물의 원소, 암흑의 원소 뭐 그런 것도 있겠다.
아무튼.
자, 다음 주에 영상 서코 가서 코스프레 하는 영상 공개되니까 다음 주 개노답 삼형제 많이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기필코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에 한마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세븐나이츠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재밌네요. 자, 다음 주에 만나요.
개노답!
안녕.
안녕. 코스프레 서코에서 봐요.
<laughs> 불의 원소 씨.